안녕하세요. 꿈인걸피씨입니다. 피씨의 전원이 안 켜져서 수리를 위해 꿈인걸피씨에 방문해주셨습니다. 오늘도 PC 오프라인 매장 이십 년 차인 꿈인걸피씨의 실제 수리 이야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연관 동영상 참고하세요. 케이스 뒷면, PC 내부 사진. 피씨의 전원이 안 켜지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PC 외적으로는 파워 케이블, 멀티탭, 전원 콘센트 불량이 있고 PC 쪽으로는 첫째, 파워 서플라이 불량, 둘째, 케이스 전원 스위치 불량, 셋째, 그래픽카드 불량, 넷째, 메인보드 불량, 다섯째, CPU 불량 등입니다. 파워 테스터기로 테스트를 해보니 파워는 정상이었습니다. 전원을 켜보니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고객님도 집에서는 안 켜졌는데 다시 켜지는 모습을 보고 많이 놀라워하셨습니다. 그런데 일 분이 지나도록 PC 화면이 출력이 안 되었습니다. 보통 그래픽카드, 메모리 접촉 불량이 많습니다. 메모리 클리닝, 그래픽카드 접촉 부분 클리닝을 완료하였습니다. 정상적으로 부팅이 가능하였습니다. 그래픽카드 부하 테스트 통과, 씨네벤치 테스트 통과, CPU 온도도 안정적입니다. 에스에스디 정상. 케이스 팬의 소음이 커서 정비를 합니다. 베어링 오일 주입을 합니다. 기타 테스트를 모두 마치고 출고해드렸습니다.